버스 시간을 늘려주세요라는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laughs> 타슈 시간을 변경해달라고 하였고, 예, 이것도 버스 막차 시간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거는 여러 가지 대중교통에 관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질문한 버스 시스템은 제가 시장 시절에 50년 만에 버스 노선을 대폭 개편했습니다. 초기에는 혼선이 있어서 한 6개월 동안 욕을 무지하게 먹었어요. 지나고 나서 안착되니까 지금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버스 한 대 늘리는데 1년에 한 1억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 비용을 들이더라도 대중교통 늘릴 수 있도록 버스를 늘리겠습니다. 그럼 야간 버스 이용할 만합니다. 버스 관련된 부분은 뭐 제가 파업도 방해받고 50년 만에 버스 노선도 개편해본 사람이니까 저한테 맡기면 됩니다. 타슈는 이 부분도 제가 시장실에 아이들을 가지고 에트리와 연계해서 타슈 시스템을 갖췄고 그 자전거 이름은 타라고 그 시스템은 타슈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명해졌는데 그때 시범적으로 분산만 했죠. 지금 아마 1000대 정도 늘 거고 한 2000대 정도 늘려서 대학가와 다중집합시설을 연계할 겁니다. 그리고 하천과 연계시켜서 운영하도록 할 겁니다. 도시행정을 할 때는 많은 창의적 아이디어와 현장에 대한 개념이 필요합니다. 아무도 안 했던 일을 해본 사람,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시정의 책임자여야 됩니다.
야간 시간대 학생들 분들이 도서관 이용하면 늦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한 교통대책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좀 심야버스를 늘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내버스 예산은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적자가 금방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런 문제를 감안해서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노선 조정과 시간 조정을 한다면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하겠고요. 특히 외곽 지역에 우리 청년들이 많이 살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지역은 단순하게 인구가 적다는 이유만으로 타슈가 적게 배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문제가 해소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문제는 운영 문제도 상당히 있다고 얘기 듣고 있습니다. 이분들의 서비스를 하는 갖다 놓는 여러분들이 많은 고생을 하시는데 그런 문제도 개선해서 타슈를 통한 여러분들의 이용 편익을 위해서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지금 현재 지하철 2호선과 관련해서 1조 8천억이 든다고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1호선에서도 지금 역시 사실 공공교통수단이 적자를 보는 것은 당연합니다. 다만 그러한 적자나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2호선까지 옮아붙을까 봐 참 걱정이 됩니다. 현재 지금 충청권 광역교통망이라고 해서 신탄진에서 저 계룡시로 이어지는 광역철도망이 있습니다. 이게 16년도에 이 부분들이 설치가 되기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조속히 연결해서 대전을 X자로 연결해서 그렇게 하고, 그리고 대전시와 관련해서 이렇게 순환형 2호선보다 지금 현재 순환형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도로의 그런 배치와 이런 여러 가지 교통량을 봐서 정책적으로 이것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정말 필요한 사람들한테 필요한 발을 제공해야지 돈을 들여가지고 또 다른 토건으로 그것을 해결할 수 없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도시철도 1호선 때문에 상당한 적자, 1년에 한 300억씩 계속 적자를 내고 있었거든요. 지금의 교통체계, 준공영체제인 준공영제인데 버스가 좀 더 버스 공영제로서 단계적으로 시행하고 실질적으로 환승체계와 그 다음에 버스 노선의 확장, 그리고 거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얘기했던 심야버스까지도 충분히 개선을 하면은 지금의 대중교통망을 많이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생각을 한 것은 기존의 잘못된 문제점을 다른 방식으로 호도한다는 겁니다. 기존의 잘못된 지점을 하나하나 캐내면은 우리의 해결책이 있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타슈 문제나 그 다음에 그 심야버스 문제는 의지만 있다면은 어느 누가 하더라도 반드시 금방 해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